5월에 소득세 신고기간 때는 동원을 가요. 전화 상담을 수도 없이 해봤어요. 커리어로 보면요, 별거 없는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 많고 나는 지방청에서 좀 더 큰 일 하고 싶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그렇게 상담하고 대화하고 이런 생각 할 수 있지 했던 그 내 생각의 폭을 넓힌 게요, 개업해서 이런 상담할 때 많이 발휘돼요. 제가 세무조사를 많이 경험하고 이런 큰 일을 해본 것보다 그렇게 많이 만나고 자잘하게 대화해보고 별거 아닌 경험들이 오히려 저를 돋보이게 만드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최근에도 고객하고 상담했을 때 와, 되게 설명을 조리 있게 차분차분 잘해주세요. 그래서 신뢰가 가요. 그 평을 좀 받았거든요. 제가 청 출신이어서 무슨 경험이 많아서 대단하다라고 고객에게 인지시키는 것보다는 상담 경험이 매우 풍부해서 얘기를 잘한다, 그게 다른 분들과 또 다른 경쟁력이 될 수 있다라고 느꼈고, 그걸 쌓아온 게 특별한 경험이 아니라 계속 반복되는 작은 경험들이 쌓여 올려졌다, 그렇구나 라는 거를 요새 많이 느꼈어요.